안녕하세요. 이서율 청년입니다. 영상 광고 시작합니다. 첫 번째입니다. 이준혁 청년이 전역했습니다. 이준혁 청년 전역 축하합니다. 준혁아 전역 축하해. 코로나로 인하여 기도회가 중단되고 있는 상황이었지만 온라인으로 하려고 합니다. 아직 목사님이 스튜디오를 만드시는 중에 있으니 기대하는 마음으로 각자의 자리에서 저녁 여덟 시에 기도합시다. 온라인이 준비되면 온라인으로 저녁 여덟 시에 함께 기도합시다. 큐티 잘하고 계시죠? 큐티합시다. 칠월 십이일부터 팔월 십사일까지 수련회 한 달 전 큐티 총력의 달입니다. 잊지 않으셨죠? 목자분들은 목원들에게 권면해 주시고 우리 모두 큐티 승리합시다. 이번 수련회 주제는 빌립보서 일 장 이십칠 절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라입니다. 팔월 둘째 주, 셋째 주 십오일, 이십이일 one day 수련회였는데 코로나 사 단계가 지속되어서 아쉽게도 날짜가 미뤄집니다. 정확한 날짜는 아직 모르겠습니다. 너무 아쉽지만 우리 모두 수련회를 위해 많은 기도 부탁드려요. 바이 페이스북에 줌 온라인 목장 나눔 사진 올려 은혜 나눔합시다. 온라인에서도 오프라인에서도 모이기에 힘쓰는 바이 청년부 되길 소망합니다. 어, 오늘 인터뷰 챌린지 주인공은 저랑 호적을 같이 쓰고 있는 엄마 아들 이예준 청년입니다. 자기소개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이주연 목장 스무 살 이혜준입니다.
어, 첫 번째 질문은 우리 목장을 자랑하자면?
어, 저는 이주연 목장인데 먼저 저희 목자님은요. 어, 엄청 잘 챙겨주시고 기도도 많이 해주시고 제 얘기를 진짜 잘 들어주세요. 그래서 이젠 고민이 있을 때 하나님 다음으로 가장 먼저 생각날 만큼 잘 들어주세요. 그리고 엄청 웃겨요. 또 제가 목장 막내인데 형 누나들이 잘 챙겨주시고 재밌어서 영원히 막내이고 싶어요. 청년부 와서 적응 못할까봐 걱정했는데 우리 목장 분위기가 엄청 좋은 것 같아요.
음, 좋겠다. 음, 그럼 기도 제목은 뭐예요?
제가 교회에서 많은 사역들을 하고 있는데 사역을 할 때 사람들을 바라보는 게 아니라 하나님 바라보며 사역하고 싶고 또 요즘 코로나 사 단계라 목장 모임, 목장 예배를 못하고 있는데 빨리 풀려서 목장 예배도 드리고 함께 다 같이 예배하는 게 기도 제목입니다.
아, 그러면 마지막 질문입니다. 이서율이 누나로서 좋은 점은?
딱히 없는 것 같은데.
네, 인터뷰 챌린지 끝!